제 교육관을 소개하겠습니다. 제재는 자연 생태의 소중함이란 제재로 대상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6학년까지 그리고 성인 모두가 해당이 되겠습니다. 평상시에 본인들이 가족과 함께 생태 체험을 했다거나 또 특히 우리 순천 같은 경우는 가장 좋은 학습장이라고 한다면 순천만 국가정원, 또 순천만 습지, 갈대숲 이런 장소가 여러 군데 있죠. 그리고 매스컴을 통해서 겨울이면 이렇게 찾아오는 겨울새들 이런 여러 가지 철새들도 관찰할 수 있고, 이런 것들을 소재로 해서 아이들하고 함께 직접 현장에 가지 않고 갔다 온 그 마음과 생태를 생각하는 걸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. 우리 선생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순천만 습지나 갈대숲이나 순천만 국가정원에 직접 나가 보시면 무궁무진한 학생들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자연 학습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됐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아이들이 체험하고 느끼고 또 학교에서도 또 이렇게 자연봉사활동을 간다든가 환경보호를 간다든가 이렇게 해서 체험한 경험이 아주 많을 거예요. 경우에 따라서는 저희들이 이 작은 도서관에 가서 아이들하고 같이 직접 현장에 나가서 체험하고 그걸 연계 수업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것은 밖에서 할 수도 있고 도서관 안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. 어떤 이제 시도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 스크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미리서 사전에 작은 도서관에 이렇게 연락을 해서 주말에 가족과 함께 가까운 순천만이나 이렇게 국가정원에 가서 이렇게 한 번씩 찍어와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도서관 안에 비치되어 있는 그 자연에 관한 책자를 보고 할 수도 있고, 따라서 경우에 따라서 이제 제가 미리 이렇게 다 찍어서 그림을 그려놓은 이 스케치북 사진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다.
음. 어.
이런 여러 가지 그 장면들을 보여주면서 할 수도 있고, 그 유인물을 애들한테 이렇게 나눠줘가지고 야, 한번 봐라. 이게 순천만 국가정원에 있는 자연 생태의 모습이다. 이걸 그림으로 그려놓은 것이다. 사진을 보여준 것보다는 이 그림으로 그린 걸 보여주면은 아이들이 느낌이 아, 나도 그리고 싶다.
음.
근데 사진으로 보여주면은 조금 그렇지, 이제 그런 불안감도 있고, 그래서 이제 하는 방법은 이게 소질이 없고 평상시에 학교에서도 그림 못 그린다는 소리를 들었거나 이런 사람은 불안해.
이걸 어떻게 그려 그래?
아, 이거 어떻게 하지? 어떻게 그림을 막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에 대한 안도감을 주기 위해서 이 그림은 여러분이 그림을 뽐내기 위해서 그린 것이 아니라 부담 없이 자연스럽게 못 그린 그림이 더 좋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유도해가지고 두 가지 형태로 이제 아이들한테 그룹 형성을 해가지고 모둠을 A그룹, B그룹. 자, A그룹 이렇게 사전 조사해가지고 그림에 전혀 소질이 없게 보이는 학생, 좀 소질이 있는 학생, 어디 손 들어보라 해가지고 자리 배치를 다시 한 다음에 너희들은 연필로 스케치를 해봐. 이렇게 잘 그리냐. 선생님이 해놓은 거 보면서 이런 식으로 그리면 돼. 못 그리겠으면 선생님이 한 것을 그대로 그려봐. 이건 순천만 정원이야. 그래서 그대로 그려보고, 좀 잘하는 애들은 그럼 너희들은 사인펜으로 한번 그려봐. 이 그리는데 시간이 걸리거든요. 보통 꼬박꼬박 그러면 애들이 그리다 보면 경쟁심이 생겨가지고 아이들하고 이렇게 시샘이 돼가지고 막 더 오래 그리려고, 더 이쁘게 그리려고 그러다 보니까 자 그만 그려 그래서 계속 그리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보통 해보면 막 1시간, 2시간 지나가거든요. 다 그렸으면 또 친구들하고 이렇게 서로 이야기도 해보고 이렇게 도와주고 이렇게 하면서 그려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채색을 시키는 거예요. 채색. 근데 이제 물감으로 이제 채색을 시키면 더 이제 애들이 좀 두려워하거든요. 물감 어떻게 그리지? 자, 그러면 채색에 자신이 없으면 자기가 연필로 그려놓은 거 그대로 놔둬. 됐고, 그 다음에 또 사인펜으로 그리는 학생도 채색에 자신이 없으면 그대로 되고, 나는 미술학원에서 이렇게 배웠다. 그런 사람은 또 자연스럽게 그려보면서 또 옆에 짝꿍이 이제 그걸 보면서 자기도 하고 싶어지거든요. 색깔을 한번 해보고 싶어. 그러면 도와줘서 같이 해봐라. 이렇게 해서 그림을 완성한 다음에 그걸로 끝나면 안 되고, 자, 이 그림을 보고 이제 설명하는 시간을 이제 가져야 되겠잖아요. 자, 이 그림을 그리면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그렸느냐. 또 그림을 다 그리고 나니 어떤 생각이 드는가, 자연 생태에 대해서. 그리고 무슨 생각으로 그렸는가, 그것을 한 사람한테 발표를 하게 합니다. 나와서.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이야기가 나오게 선생님이 살살 유도를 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, 뭐 이런 거. 그래서 자연에 대한 보전, 생태에 대한 보전, 뭐 여러 가지 그 상황을 이렇게 유도해 내서 자꾸 이야기를 하게끔 만들어가지고, 그래가지고 이제 정리를 한 다음에 자기가 다 그린 그림들을 전부 이렇게 이제 한 군데 쫙 이렇게 전시해가지고 돌아가면서 서로 관찰도 하고, 그 다음에 그것을 기념하는 의미에서 그 작은 도서관에 이렇게 전시, 이렇게 벽보에다 이렇게 붙여놓고 보기도 하고, 이렇게 전시해 놓으면 그 프로그램에 참여하지 않았던 학생도 이게 뭐지? 이렇게 보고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, 아, 이래 이래서 프로그램에 참여했던 학생들이 이렇게 했어. 그러면 아, 나도 올 거인데 이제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고, 다음 프로그램에 내가 한번 와봐야겠다 이런 욕심도 생길 수가 있고.
저는 언뜻 든 생각인데 선생님이 그림을 못 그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애들이랑 똑같이.
<laughs> 이게 이거는 미술 시간이 아니고 또 무슨 사생대도 아니고 경기대회도 아니기 때문에 아이들이 생각할 때는 두렵죠.
<laughs> 그러니까. 예.
못 그리니까. 그러나 이렇게 조금씩 다 다듬어주면서 이렇게 하면 미술에 소질이 없으신 우리 선생님들도 붓을 들고 옅게 아주 옅은 색깔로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 돋보 이렇게 완벽한 그림을 완전히 안 그려도 여기서 이쪽 핵심적인 것만 이렇게 살짝 그려놓고 나머지는 그 스케치 그대로 놔둬도 되는 거예요.
여백.
예, 예.
예.
전부 다 그릴 필요는 없어요. 선생님이 칭찬을 많이 해주면 돼요. 와, 너는 진짜 생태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그린 것 같아. 다 이렇게 해주면, 칭찬을 많이 해주면 자기 그림이 제일 잘 그린 걸로 생각해요.
이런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정말 누구나 부담 없이 참가할 수 있게 이렇게 좀 마음을 열게 해주는 것만 좀 잘 이루어지면, 네, 재밌.